제가 모든 음식을 다 좋아하는데요. 이 음식, 이 차도 좋아하는데 먹으면 구수하고 담백하고 참 좋은데 이 이름을 말할 때 좀 얼굴이 구겨져서 안 좋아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구기자차가 되겠습니다. 참 맛도 좋고 구수한데 이걸 먹으면 나 그거 먹었다 얘기할 때 얼굴이 구겨지니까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건데, 제가 좋아하는 것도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피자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먹을 때 아, 얼굴이 펴지기 때문에 아, 참 좋구나. 맛도 좋고 영양도 좋고 얼굴도 펴지니까 참 좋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찬양 예배 드릴 때쯤 되면 이제 정신 식사도 오늘 든든하게 하시지 않습니까? 말씀으로 성령으로 하나가 되고 오후에는 이제 삼계탕으로 하나가 됐는데 지금 좀 피곤해질 수 있는데 얼굴을 구기자 하지 마시고 어떻게든 믿음 안에서 얼굴 활짝 펴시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또한 이 성경 필사하신 분들은 다 깨달으셨는데 이 말씀 안에 참된 기쁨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늘 얼굴이 펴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영등포교회는 이천이십이 년 정교인 성경 필사 운동을 활기차게 시작했습니다. 그때 확진자분들이 많이 썼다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는데요. 모세오경 백삼십팔 명의 성도분들이 완필을 하셨고요. 또 이번에는 신약 전체를 다 필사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은 사무엘 하까지 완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가슴 뜨거워지는 일인데요. 내년 연말쯤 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써서 하나님께 봉헌하는 그런 영광스러운 일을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백여 분 특공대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들은 다 하셔야 되고요. 그 외에도 많은 성도님들도 원하시는 대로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성경 필사하시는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에도 많은 성도님들이 성경 필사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보통 저희가 필사지를 교회에서 나눠드리는데요. 필사지 앞으로 뒤로 양면 한 장 쓰는데 보통 한 시간 정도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한 시간 정도 보이지도 않는 그 작은 글자를 찾아서 손으로 쓰고 내가 맞게 썼나 틀렸나 확인하면서 한 시간 이렇게 쓰는 시간은 힘들고 또 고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돌아보면 그 시간이 정말 행복하고 감사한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에 신약 성경을 완필하신 성도님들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구약 또 신약 본문에 맞춰서 열심히 필사하셔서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요. 또 우리가 필사할 수 있도록 건강을 주시고 여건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우리 감사의 박수 영광 돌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출애굽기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성경을 필사하면 행복해집니다. 성경을 필사하면 행복해집니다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대와 상황은 바뀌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멘인가요? 네, 이 시대는 급격하게 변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곳에서 느낄 수 없는 참된 행복을, 참된 기쁨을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칠 절의 말씀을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너가 내 말에 순종해서 믿음의 길을 떠나면 내가 많은 백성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믿음의 길을 걸어간 아브라함에게 밤에 아브라함아, 밖에 나와봐라. 아브라함아, 밤하늘에 빛나는 저 많은 별들을 보아라. 내가 너의 자손들을 밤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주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근데 그 약속의 말씀이 실현되는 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됩니다. 온 땅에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었지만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은 너무나 많은 어려움이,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번성했지만 지금 현실이 어떻습니까? 애굽에서 노예로 너무나 힘겨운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아버지, 그들의 할아버지로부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그 말씀을 그들은 조상들로부터 들었습니다. 우리가 의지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겠다. 그래서 그 백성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이 힘겨운 노예 같은 이 세상의 삶을 하나님께서 빨리 구원해 주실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동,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아멘. 그 백성들의 간절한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들렸습니다. 하나님께 상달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를 세우시고 출애굽이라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하나님만의 구원의 방법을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애굽에 열 가지의 재앙을 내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어내셨습니다. 출애굽의 역사는 어떻습니까? 고통 가운데 부르짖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의 사건이었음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하십니까? 고통 가운데 있으십니까? 아니면 감당할 수 없는 큰 상실을 경험하셨습니까? 경제적인 어려움, 질병으로 힘겨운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우리의 그 삶의 어려운 고통과 어려움을 간절한 기도 제목으로 삼으시고 간절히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될 때 어떤 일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이 될 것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조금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애굽을 거의 멸망시키시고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어 주신 것처럼 우리들도 힘겨운 삶의 문제를 간절한 기도 제목으로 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될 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 개월이 지나서 시내 광야에 도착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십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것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독수리가 날, 독수리 새끼를 독수, 어미 독수리가 날개로 업어서 하는 것처럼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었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어렸을 적에 엄마나 아빠 등에 업혀본 기억이 다 있으실 겁니다. 굳이 업혀지 않아도 될 텐데, 아, 다리가 아프다, 피곤하다, 여러 가지 이유와 변명을 대서 엄마 아빠의 등에 딱 업히면 어떻습니까? 참 따뜻하고 편안함을 느낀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은, 제가 한번 이름을 정해봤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우리에게 어부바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엄마 힘들어, 아빠 다리 아파 했을 때 항상 우리를 따뜻하게 품어주시고 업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체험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육신의 아버지 어머니는 힘이 약해서 오래 업고 있으면 힘들다, 피곤하다, 내려와라 라고 엉덩이를 때리겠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어떠십니까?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무한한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은 우리를 업었다고 해서 피곤하거나 어렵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할 큰 은혜와 능력을 어부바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근심 걱정을 해결해 주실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늘 신뢰하시면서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출애굽의 은혜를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제한하지 말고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제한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큰 은혜와 능력을 늘 신뢰하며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을 왜 애굽에서 이끌어내었는지 그 이유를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애굽에서 이끌어낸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 사십 년의 광야길을 또한 걸어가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또 굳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걷게 하신 하나님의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문제도 해결해 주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그냥 베풀어 주시지 아니고 택한 자들에게 합당한 은혜들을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애굽에서 끌어내지 않고 그냥 광야길을 걸어가게 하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말씀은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 게 된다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것, 너는 내 소유가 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삼기 위해서 출애굽의 역사를 광야길 사십 년을 걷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살아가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삼기 위해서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거룩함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주의 백성들이 약속의 말씀을 잘 지키고 살아간다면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소유로 삼고 거룩한 백성으로 제사장 나라로 삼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구원의 은혜를 또한 연단의 시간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악으로 인해 상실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할 하나님의 형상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 우리는 거룩함을 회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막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많지 않습니다. 복잡하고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갈 것을 하나님은 모든 믿음의 백성들에게 요구하고 있으신 겁니다. 이 세상과 구별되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 말씀도 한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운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찬양 예배 드리고, 드리고 있는 이 시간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우십니까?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한 관계를 이루고 있으십니까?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단절되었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주의 백성들은 날마다 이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살아가지 않고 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우리는 스스로의 생각과 결단으로 거룩해질 수가 없는 죄인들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거룩함을 공급받아야만 우리는 선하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풍성한 은혜를 공급받아야만, 아니면 매일매일 한 시간씩 성경 말씀을 써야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심겨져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연약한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두 손으로 필사한다는 것은 참으로 귀하고 복된 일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쇄술이 개발되기 전에는 성경을 필사한다는 것은 거룩하게 구별된 성직자들만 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사역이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마음만 있다면, 결단만 할 수 있다면 그 귀한 일들을 우리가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 한 글자 한 글자를 눈으로 읽고 정성을 다해 기록하고 또 맞게 썼는지 확인하면서 성경을 필사합니다. 성경을 필사하다 보면 손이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파스도 붙여야 되고 더 아프면 병원에 가서 주사도 맞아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성경을 필사했습니다. 성경을 쓰다가 팔이 아프다고 하면 자녀들이 못 쓰게 하니까 아프다고 말도 못하고 끙끙 앓으면서 우리는 성경을 필사했습니다. 저한테 와서 이제 애누리 저한테 넋두리 하시잖아요. 아, 나 너무 아프다. 지금 파스 두 장 붙이고 왔다 하고 하면 제가 아, 좀 쉬엄쉬엄 쓰세요라고 해드리면 저한테 화를 냅니다. 아니, 아버지 말씀인데 내가 써야지 누가 쓰냐 하면서 저한테 화를 내시면서 계속 쓰시는 분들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피곤하지만 아픈 몸이지만 말씀 앞에 서서 두 눈으로 두 손으로 한 글자 한 글자 하나님의 말씀을 필사할 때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새겨질 줄 믿습니다. 그 심령에 새겨진 말씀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셔서 그 말씀대로 하루하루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믿음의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조금씩 조금씩 닮아가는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제사장 나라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져 있어야만 우리는 그 험악한 힘겨운 세상의 시험과 유혹이 밀려온다 할지라도 굳건하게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광야와 같이 메마르고 막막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참된 행복이 무엇인지, 참된 기쁨이 무엇인지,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 찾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부르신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한 사람도 그냥 부르신 이유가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각자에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 우리에게 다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여기 모인 우리 모두를 하나님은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이 귀하신 뜻을 깨닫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길을 돌았던 것처럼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광야길을 걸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돌짝밭과 같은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질 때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성경 필사에 참여하신 분들 너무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그땐 열심히 필사했는데 지금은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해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필요한 때에 그 썼던 말씀이 기억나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 가운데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성경 필사는 나와는 상관이 없다고 여기시는 성도님들 괜찮습니다. 아직은 시간이 없고 삶의 여러 가지 이유로 필사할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이 다 알고 이해해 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한 번은 꼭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의 은혜의 보고에 함께 참여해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이제 성경 필사는 공식적으로 구월 달에는 방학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구월 달까지는 지금부터 방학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성경 필사지는 매주 일 층 로비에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은혜 받는 일에 방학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은혜 받는 일에는 방학이 있을 수가 없겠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보고 한 글자 한 글자 써내려가고 내가 맞게 썼나 틀렸나 확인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모든 성도들이 큰 은혜를 체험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정교인 성경 필사 말씀을 새겨라에 많은 성도분들이 참여하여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을 필사하며 받은 은혜를 늘 마음속에 기억하고 감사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수고하고 봉사하는 데 있어서 늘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아 예배하고 기도하고 봉사하는 저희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귀하신 뜻을 늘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에서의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정교한 성경 필사에 은혜를 사모하며 많은 성도님들이 참여하게 해주시고 각자 형편에게 맞게 말씀을 필사해 나갈 때 그 말씀을 통해서 나를 사랑하시는, 나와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은혜들을 체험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